안전! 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네, 금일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네, 여기는 별내동이고요. 현재 시간이 십칠 시, 어, 십칠 시 한 오십 분 됐으니까 거의 여섯 시가 다 돼가네요. 날이 흐린데 지금 별내동에 콜이 없어가지고 아직까지 못 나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오늘의 주제는요, 어, 그 연속 우선 배차, 저희가 간과하고 있었던 연속 우선 배차에 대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느끼면서 제가 느끼는 거를 그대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저희들은 이제 출발지 우선 배차, 목적지 우선 배차, 그다음에 뭐 장기대기 우선 배차 이런 게 있는데, 이제 목적지 우선 배차는 숙제, 로지 숙제와 연관된 거고요. 그다음에 출발지 우선 배차는 로지 사진 촬영이랑 연관된 거고, 신입 기사님들에게는 사진 촬영을 안 해도 안 해도 어, 그 사진 촬영할 때까지는 그 출발지 우선 배차를 주잖아요. 예, 그래서 어, 그동안 많이 얘기를 해왔었는데, 저도 최근에 간과하다가 어, 요 연속 우선 배차는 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어, 드려서 다시 한번 상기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로지 자동 배차 중에 하나인데요. 그 연속 우선 배차는 그, 주, 그 도착지, 도착지에 도착해서 운행 완료를 하고 한 시간, 한 시간 동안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반경에 대해서 어, 주변의 다른 기사님들보다 자, 어, 우선 배차를 준다는 거예요. 콜을 먼저 보여준다는 거죠. 삼 킬로미터 반경. 예, 삼 킬로미터 반경에. 근데 그 조건이 그 도착지가 동으로 끝나야 됩니다. 로지에서 무슨 동 해가지고 도착지 이름이 동으로 끝나야 되고요. 근데 이거는 로지 매뉴얼에 나오는 내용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진짜 프로그램을 정밀하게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순수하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로지 지도에 있습니다. 지도에 출발지하고 도착지 표시가 돼 있거든요. 로지 매, 저기 메뉴에 보시면 지도가 있습니다. 지도. 그 지도에 보시면은 어, 출발지 도착지가 표시되어 있는데, 그 도착지가 찍힌데 그 찍힌 반경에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에 대해서 출발지 우선 배차와 도착지 우선 배차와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만약에 배달을, 아, 그 콜을 종료했으면 거기서 우선 배송, 우선 배차권을 준다는 거죠. 몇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요.
그 반경 안에 삼 킬로미터 반경 안에서 또는 그 이동을 하면은 불리한 거죠. 완료를 하고 다른 지역으로 삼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으로 이동을 하면 어, 연속 우선 배차권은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 도착한 곳 금방 삼 킬로미터 반경 안에서 콜을 받, 한 시간 안에, 한 시간 안에 콜을 받아 그 받는 게 유리하다. 그래야 계속 연속, 연속, 연속 우선, 우선 배차권이 주어진다는 거죠. 근데 그 연속 우선 배차권은 카카오하고, 어, 로지하고는 별개입니다. 이것은 로지에서만 하는 거고요. 그러면 카카오는 뭐냐? 카카오 드라이버는 그 초기에 그 카카오 드라이버에게는 우선 배차권이 주어졌어요. 첫 콜을 완료하고 한 시간 동안, 이것도 로지를 모방한 거거든요. 한 시간 동안 우선 배차권이 주어졌다가 이게 카카오 콜이 그 착지에 떨어진 데서 다음 콜을 받으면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 카카오는 그 좀 택트라도 다시 콜 받는 콜밭으로 와야 아, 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이제 이게 우선 배차권, 그 단독 배정권이라고 그러죠. 그 단독 배정권으로 바뀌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단독 배정권을 팔아먹죠. <laughs> 근데 이제 어쨌든 현실은 그런데 그 단독 배정권을 판다, 판다 하더라도 실제 저희가 운행을 해보면 한번 운행한 분들이 또 다른 콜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그거는 뭐냐면 그 로지처럼 연속 우선 배차권이 있는 것 같아요. 연속 우선 배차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콜이 오니 그 배차가 들어와가지고 잠깐 녹화가 중단됐는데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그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 시가, 그 로지처럼 무슨 무슨 동으로 끝나거나 이렇게 도착지가 정해진 그런, 그런 게 아니고 무조건 한 시간, 어디에 있든 한 시간만, 한 시간 안에 그, 예, 그 운행을 하면서 이 연속 우선 배차가 중요하다.
그 콜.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의 기사님들이 사진 촬영했죠. 그 다음에 숙제하죠. 근데 거기에서 이제 자기가 더 우선권을 받으려면 연속 우선 배차 한 시간 안에 삼 킬로미터 반경 안에서 내가 다른 기사님들에 대해서 우선권을 가지려면 연속 우선 배차가 중요하다. 그렇다고 해서 뭐 똥콜을 타면 안, 똥콜을 타, 타라 그런 얘기 아니고 한 시간 안에 목적지 배차를 설정을 해서 좋은 콜을, 그 다음 좋은 착지의 콜을 연속적으로 타고 타고 타면 매출이 높아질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요. 아마 오늘은 이제 그런 주제로 해서 제가 느끼면서 또 말씀을 계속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로지는 그 동으로 끝나야 된다고 매뉴얼에 나와 있는데, 만약에 동으로 안 돼 있으면 콜센터에 전화를 해서 여기 어디 어디 동으로 바꿔주세요 하면은 그 바뀌, 바꿔주는 경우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귀찮아서 안 합니다. 안 하는 대신에 그 예를 들어서 그 도착지가 갑자기 많이 변경됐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 아, 어디 어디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금과 관련된 거는 얘기를 안 하고 도착지만 바꿔달라고 얘기를 하면은 거의 대부분이 뭐 도착지 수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 도착지 반경에 뭐 어디 어디 동으로 바뀌었으면은 그 도착지 지, 지도를 보면 어, 지도, 지도에 나오니까 그 지도 내용을 그 이렇게 클릭을 하면 아, 내가 여기에 도착을 한 거니까 요 반경 삼 킬로미터 안에서 뜨는 콜은 대기를 하면 되겠구나 해서 어, 대기를 하면은 주변에 다니, 다른 기사님들에 비해서 어, 내가 우선 배정권이 있다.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근데 우리가 또 이제 간과해서는 안 될 게 이제 그 숙제도 해야 되지 그런 거하고 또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카카오도 연속 그 한 번 타면은 또 이렇게 몰아주는 그런 게 있거든요. 여-, 종료하고 한 시간 동안 우선 배정권을 뒀던 게 그게 아예 없어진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러면은 카카오 하셔, 하나만 타시는 분들은 그날 카카오만 잘 되는 경우도 많고, 로지도 한 개 어플에서 예를, 예를 들어서 로지 일, 이, 삼를 쓰는데 로지 원만 계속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이게 이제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오늘 찍으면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을 잡았는데요. 그러니까 바로, 바로 앞에서 바로 옆으로 가는 거죠. 예. 원래 안 잡는데 영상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지도를 보면 출발 도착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여기 그러니까 도착지 반경, 도착지 반경에서 그 한 시간 안에 만약에 그 자동 배차를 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똥콜 같은 경우는 거부를 하면 그 로지 측에서 공식적으로 얘기를 한 거는 어 뭐 등급이 밀린다든가 아니면 우선권이 없어진다든가 하는 그런 게 없고요. 그 한 시간 그 콜 수행하고 한 시간 이후에는 이런 연속 우선, 우선 배차권이 없, 없다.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역시 그 우선 배정권이 자동으로 없어지니까 그래서 한 시간 이상 죽는 거는 안 좋다. 예. 아예 콜을 못 받는 게 아니고 약간 좀 가점이 밀리니까 어, 다른 기사님들에 비해서 약간 좀 불리한 거죠. 네. 그래서 그 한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는 그 콜 받기가 더 힘들어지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본인한테만 콜이 안 뜨는 것 같은, 안 뜨는 것 같은 그런 현상이 나오는 것 같고요. 어쨌든 한 시간 이상 죽는 거는, 대기하는 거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그 핸드폰 업그레이드 하실 때 또는 핸드폰 바꿀 때 또는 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할 때 로지 다시 깔잖아요. 그때 그 체크하실 게 그 환경, 로지의 환경 설정에서 들어가셔가지고 기타에 보시면은 즉시 배차가 있습니다. 즉시 배차. 이 즉시 배차를 체크 안 하시면 두 번 이상 눌러야 이게 콜을 잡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즉시 배차 체크하면 한 번 클릭으로 콜이 잡힙니다. 예. 잊지 마십시오. 중요합니다. 왜냐면 한 번 누르는 거와 두 번 누르는 거는 그 주위의 기사님들하고 차이가 나거든요. 다른 어떤 것보다 중요하거든요.
네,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중요합니다.
그 핸들포유 콜이 먼저 보였고요. 핸들포유는 전동휠 킥보드 금지가 돼 있어가지고 콜센터에 전화하니까 그냥 뺀답니다. 그래서 뺐고요. 위례 가는 걸 잡았습니다. 예. 위례 신도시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팔 분, 여기는 송파 위례입니다. 위례 신도시. 예. 지하 주차시켜드렸고요. 출구로 나가겠습니다.
아, 오늘 하늘, 하늘이 좀 흐리네요. 네, 위례 스타힐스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는 성남 씨씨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요. 저기 창곡 위례 쪽, 하남 중심, 중심상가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원래 지금 뭐, 예, 그, 예, 방금 전에 수혜가 위례, 위례는 이제 도착지가 위례 신도시로 돼 있는데요. 지금 콜센터로 전화해가지고 창곡동으로 바꿔달라고 해가지고 아마 창곡동으로 바뀌었을 겁니다. 우선 배차권이 생긴 거죠.
아, 여기 예, 강남 가는 거 하나 떴는데 경의권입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십팔 분, 여기는 곤지암 모데아울렛입니다.
대치동.
예, 그 초월역하고요. 초월역하고 곤지암, 곤지암역 사이에 있죠. 저는 그 곤지암 시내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지금 콜이 많이 떠 있는데 업단가들이 많이 떠 있네요. 버스 타고 이동해도 되고요.
예, 현재 시간 열 시 일 분, 여기는 덕풍동 서해 그랑블 아파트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으로 가도 되고 풍산동으로 가도 되고, 지금 시간은 황산사거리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플 켜보고 콜 있는 지역으로 이제 열 시 이 분이니까 아까 곤지암 간 거 그 숙제 종료하면 숙제 한 건 된 거고요.
바로 잡아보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연속 배차는 안 되죠. 왜냐하면 도착지가 곤지암인데 여기 하남이니까. 현재 시간 열한 시 칠 분, 여기는 용인 그 영덕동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나주집하고 용인 오토캠프 근처입니다. 네. 저는 여기 앞에 편의점 지에스 이십에서 아, 어제도 늦게까지 해가지고 그 어제는 제가 과음을 해서 커피를 좀 블랙을 하나 마시고, 예, 여기서 콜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올라가는 거 잡아야죠. 열한 시 이십 분. 예, 제가 한 열한 시 조금 넘어서 여기 도착했으니까 열두 시까지는 시간이 있네요. 그 우선 연속 우선 배차 시간이 있고요. 그, 아, 그 사무실을 옮기셨, 옮기셨거나 아니면 그 소프트웨어 뭐 그 안드로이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로지를 다시 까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기타에 보시면은 즉시 배차가 있습니다. 이 즉시 배차를요, 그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두 번 클릭을 하게 돼 있으니까 요거 꼭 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제가 로지콜을 완료하고 그 바로 단독 배정권을 켰으니까 요 프로 단독 배정 남은 시간이 제 연속 우선 배차 남은 시간이랑 똑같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구 분, 여기는 영통입니다. 영통이고요. 어, 단독 배정권 시간이 한 일 분 남짓 남았는데 아마 로지는 우선 배정권이 아마 없어졌겠죠.
예, 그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어, 광주 신현리 가는 게 떠가지고요. 바로 잡았습니다. 네, 신현리 가면 뭐 콜 없으면 뭐 택트에서 강남, 태재고개에서 강남 가기도 수월하니까, 아니면 네, 분당으로 들어가서 한 번 더 잡아도 되고요. 열두 시가 넘어서 예, 올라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육 분, 여기는 오포 신현리입니다. 신현리, 신현, 저는 예, 태재고개 쪽으로 이동을 해서 택트를 해서 나가겠습니다. 예, 어플 켜가, 켜고 카카오로 탔으니까 이제 카카오 연속 우선, 예, 배차 단독 배정권도 걸고 좋은, 예, 콜이 나오면 좋은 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이 분, 여기는 강남 교보, 교보 앞입니다. 도착을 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힐탑 호텔 쪽으로 해가지고 복귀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속 우선 배차 시간은 지났네요.
예, 북쪽으로 올라가는 거 잡았습니다. 상계동 가는 겁니다. 어, 예, 상계동이면 뭐 노원역에서 남양주 콜 나오, 나오니까요.
네, 현재 시간 두 시 육 분, 여기는 중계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입니다. 와, 여기 강남에서 상계동 왔는데 사만 원을 주시네. 팁 만 원입니다. <laughs> 와, 현금콜이 이런 재미도 있어야죠.
네, 현재 시간 두 시 십 분이고요. 저는 지금 당고개역하고 상계역 중간쯤에 있는데 상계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당고개에서 지금 의정부 가는 게 만 오천 원이 떠 있는데요. 아, 요거 이만 원 오르면 잡아서 호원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세 시 사 분, 여기는 의정부 용현동입니다.
아휴. 네, 여기는 송산역 근처고요. 여기서 이제 복귀콜 잡고요. 없으면은 바로 구리 가는 셔틀 있으니까 별내 경유해서 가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